오늘 날씨도 엄청 좋고, 그치? 춥지도 덥지도 않은 딱 시원한 날씨. 너 캠핑을 아주 정확한 시기에 시작을 했어. 장비 살 일만 남았어. 응? 응?
아, 이게 아이씨 케이블이죠?
그치, 사겠는데? 사겠어. 이것도 카키 있어.
이거 헬리녹스 거예요?
사야겠지?
네, 어, 이거 편하네요.
무조건 사야 된다, 이거는. 이거 펠렛은 무조건 사야 돼. 무조건. 이건 여러분들도 사야 돼.
새로운 취미가 생긴 줄 알았는데 캠핑 장비를 산 취미인 것 같기도 하고.
음. <laughs> 이 웍도 하나 사야지 이제.
어, 필요하죠. 예.
어, 주전자 있냐?
아니요.
주전자도 사야 돼.
성소캠핑.
헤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수캠핑입니다. 예, 여러분들 완벽한 캠핑 계절이 왔어요. 시월입니다. 시월. 덥지도 춥지도 않은, 보통 한 구월까지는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단 말이에요. 근데 시월은 낮부터 시원해. 요 정도 온도가 딱 텐트 쳐도 땀이 안 나고 굉장히 좋은 온도예요. 여기는 이제 금산에 위치한 금산 자연 오토 캠핑장인데, 나무가 굉장히 우거지고 사이트가 한 열 몇 개 정도 있는 아주 소규모의 캠핑장인데 분위기가 되게 좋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온 이유가 뭐냐면, 혹시 저기 보이세요? 저희 회사 후배가 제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캠핑에 <laughs> 맛을 들여버렸어요. 혼자서 장비를 갑자기 이것저것 엄청 많이 샀더라고요. 그래, 사는 김에 더 사자. 어차피 살 거 사는 김에 더 사자. 네, 캠핑을 이렇게 시원할 때 너무 좋은 계절 캠핑을 시작했으니 앞으로 더 살 게 많다라는 거를 한번 몸소 느껴줄 수 있게끔. 그래서 오늘 뭐 펠렛 난로, 팬히터, 전기장판 이런 것들 갖고 왔습니다. 좀 보여드리려고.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저만 그런지 몰라도 제가 차에 짐이 너무 꽉 차는 게 싫어서 이 루프 박스를 달았잖아요. 지금 루프 박스에 짐이 꽉 찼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왜 트렁크에 짐은 줄질 않죠? <laughs> 이게 분명히 루프 박스가 안 달려있을 때도 이만큼 실려 있었거든요. 근데 루프 박스가 달려있어도 이만큼 실려요. 오, 이상하단 말이야 이게. 아... 저는 아마 사계절 내내 냉장고를 들고 다니지 않을까 싶어요. 이 냉장고 맛에 빠져버려서 진짜 아이스박스 안 쓴 지가 한참 됐어요. 오자마자 막 텐트 피고 지금 난리 났어요. 저에게는 하임플래닛 클라우드 브레이크 쉘터 다크 그레이 쉘터가 있으니까 텐트 피칭 어렵지 않아요. 오늘 여기 또 이렇게 시골 풍경에 맞게끔 또 막걸리 하나 갖고 왔거든요. 캠핑을 시작하기 전에 식전주로 막걸리 한 잔 딱, 막걸리 딱 시원하게. 원래 캠핑은 느릿느릿하게 해야 돼. 느린 마을 막걸리. 아침 햇살 한잔 해요. 원래 캠핑 딱 오면 딱 식전주 한 잔 먹고 풍경 좀 보고 좀 쉬었다가 그 천천히 마숑?
네. 그쵸.
<laughs> 너 오늘 값진 경험하는 거야. 일 인 구독자 캠핑 아니야?
아, 맞아요.
<laughs> 오늘 날씨도 엄청 좋고, 그치? 춥지도 덥지도 않은 딱 시원한 날씨. 너 캠핑을 아주 정확한 시기에 시작을 했어.
네, 맞습니다.
응?
<laughs> 네.
장비 살 일만 남았어. 내가 오늘 네가 좀 살만한 것들 좀 많이 갖고 왔어. 어머, 이건 사야 돼. 오늘 한 몇 개 될지. 어, 뭐 이거, 이것도 살라고?
아, 아니.
<laughs> 냉장고에서 나온 시원한 막걸리.
아, 예. 아니, 브랜드가 어디 거예요?
어유유유야. 이거 노, 누린마을.
어.
캠핑은 천천히 하라고 해서 누린마을.
아.
응. 자, 마숑.
드숑. <laughs>
<laughs> 이름이 후추야? 어, 귀여워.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야, 너 너무 귀엽게 생겼다. 후추야. 후추. 후추 소금 어디 있어? 아니, 입구를 왜 반대로 해놨어?
돌릴까 하다가 팩부터 바꿔 쳐가지고요.
어.
상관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 차 지나댕겨서 시끄러울 텐데? 그 네가 왔다 갔다 하려면 계속 돌아 나와야 되잖아. 어, 텐트 귀엽다 이것도. 후추, 일로와. 후추, 후추. 오, 뭐야, 너 진짜 오는 거야? 응? 응? 후추? 엄마 얘 애교 부리는 거 봐라. 그치?
이거 제 거 사면서 하나 샀거든요.
어, 광고인가요?
예?
<laughs> 광고예요?
아, 아니요. 광고는 아니고요.
<laughs>
여러모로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사면서 같이 샀어요.
오.
선배님 유튜브에서 이거 쓰시는 걸 못 봐서 완전 있으실 것 같긴 한데.
동생이 후배가 요거 선물로 줬어요. 벤틱트 제트 에어건 마하 타입 투. 고마워.
아, 아닙니다.
야, 이런 실수를 하네. 참. 여러분, 난로를 챙겼거든요? 기름통을 안 갖고 왔네. 기름도 안 사가지고 오고. 이 안에 기름이 아마 없을 건데 뭐 난로 없이 자는 거죠 뭐. 야, 한 계절 <laughs> 지나고 왔다고 기름통을 머릿속에 까먹고 있었네. 오늘 텐트도 하임플래닛 클라우드 브레이크 쉘터 다크 그레이. 바닥에 그라운드 시트 미리 깔았어요. 텐트 바닥에 절대 놓고 싶지 않아. 아유, 우리 하임이 잘 있었어? 우리 하임이, 우리 하임이 잘 있었어? 음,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야, 이거 하나 필요하긴 했었거든요, 진짜 에어건. 야, 이 개별 파우치가 있구나. 와, 아, 묵직하네 엄청. 오우, 바람 왜 이렇게 세? 야, 씨, 바람 엄청 세네 이거. 와, 여러분, 이거 <laughs> 광고 아니고 그냥 동생이 준 건데 무게감이 약간 있거든요. 묵직해요. 근데 바람이 와, 진짜 엄청 세. 와, 와, 이 힘 왜 이렇게 세냐 이거? 하, 씨, 진짜 너 정말 이 사랑꾼쟁이. 야, 이거 벤틱스 에어펌프. 와, 나 광고 들어오면 할 것 같은데? 너무 좋은데요 이거? 바람이 진짜 엄청 세요 이거. 처음 봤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아이지티 테이블. 원래는 이 아이지티 안 펴도 되는데 사게 하려면 좀 보여줘야 팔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아이지티 테이블이라는 걸 보여줘야지. 이렇게 쉽게 조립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다. 이게 뭐냐? 아이지티 테이블이다. 이렇게 딱 빼드리고.
아, 이게 아이지티 테이블이죠?
그치.
다 접어서 놓으니까 가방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그치, 그치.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고.
아, 이게 좋네요.
응.
저 정도 크기면 살만한데? 저는 엄청 큰 줄 알았거든요?
<laughs> 어.
근데 그냥 제 거 롤 테이블보다는 조금 크네요.
그래.
패키지가. 괜찮다.
사겠는데 사겠어. 이것도 카키 있어.
예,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테이블 잘못 샀거든요?
어.
딴 거 다 카키인데 혼자 검은색이라?
그러니까 얘도 카키 있어. 어때요?
어, 역시 좀 좋긴 좋네요, 비싼 게.
<laughs>
이거 헬리녹스 거예요?
어.
아.
일단 의자 말도 안 되는 거 갖고 와가지고 제 거 체어투 줬어요. 일단 체어투를 오늘 한번 써보라고. 써봐야 살 거 아니에요, 그쵸?
아, 진짜 편하다.
<laughs> 또 사야겠지?
예, 어, 이거 편하네요.
응.
어, 이게 여기 다 들어갈 정도면 패키지도 작네요.
응. 오늘 오랜만에 펠릿 난로 갖고 왔어요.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 진짜. 왜냐면 저도 이거 보자마자 샀거든요. 이게 무조건 사게 돼 있어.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이거는. 이거 펠렛은 무조건 사야 돼. 무조건. 이것도 사야 돼. 그리고
지금도 풀팩 꽉 찼거든요?
이제 차 사야 돼.
차를요?
아, 펠렛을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캠핑의 질이 달라지. 사야 돼. 오랜만에 또 펠렛 넣으려니까 설레.
게사, 게사로 같이 생겼네.
어. 한입 할려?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공기가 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나가는 거지. 잘 때는 화목난로가 됐든 펠렛 난로가 됐든 불이 꺼진 걸 보고 들어가야 돼.
음, 네.
살려면 잘 봐도 <laughs>
그러면 다 타면 저절로 채우는 거 내려오고 또 타고.
계속 이게 툭툭툭툭 툭툭 떨어지는 거지 이제 이쪽.
아, 네. 아니, 이거 진짜 멋있다.
야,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저희 후배뿐만 아니고 이건 여러분들도 사야 돼. 이거는 진짜 진짜 편해요. 뽑기만 하면 되거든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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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뽑아서 그냥 키면 끝.
오, 조명 멋있는데요?
응. 이거 네가 사야 돼.
이거요?
어, 살 거 아니야.
어, 저런 거 하나 있어야겠는데?
있어야지. 야, 캠퍼면 있어야지.
아, 이거요? 그, 그 가로등 랜턴.
어. 하나 사긴 사야겠지?
예, 이거 진짜 좋, 그 크레모아보다 훨씬 좋아 보여.
자, 여러분들 지금 완전 철이거든요. 이 대하철, 대하구이를 먹을 건데 또 아무데나 먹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 아시죠? 헬리녹스 라면 먹으면 줬던 거. 여기다가 소금 싹 깔아가지고 대하 싹 깔고 싹.
대하도 아주 이쁘게 딱 나줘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고 했어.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거 저기 태평양 바닷가에서 직접 잡아가지고 온 거. 부대 차렷! 아주 그냥 오와열 잘 맞춰있죠? 자, 어때야?
맛있을 것 같습니다.
딱 기가 막히지?
크네요, 되게.
싹 기가 막히지?
예.
새우가 익는 동안 불멍도 같이 해줘야겠다. 살짝. 오호, 야, 브로맨스 제대로다 오늘. 아씨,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오늘. 아, 아, 음, 아우, 아, 개고소하네. 아, 미쳤는데?
대하가 맛이 이렇게 고소한데요, 이거?
음, 전어를 식용유에다가 싹 구워 먹을까 그냥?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게 전어 구이잖아요.
그지 그지 그지.
네.
자, 마숑?
슝. <laughs>
<laughs> 아직 캠핑 오니까 어때? 좋아? 괜찮지 않냐?
아, 진짜 너무 좋아요.
그지?
예.
난 네가 캠핑을 시작해서 너무 좋다.
겨우 세 번째 캠핑이거든요.
어.
살면서 이십 대 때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늦지 않았어.
네, 지금부터 자주 해야죠. 한 번도 안 해봤다가 저 때문에 처음 시작한 애들 꽤 있거든요, 지금.
음. 음.
오늘도 캠핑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 나 네가 사라고 해서 텐트 샀다고 인증한 애 하나 있어요.
음. 뭐?
모르겠어요. 뭐 샀는지 모르겠어요.
어? 도쿄크래프트 같은데?
아, 그럼.
도쿄크래프트 거네.
아, 그러네요. 예.
오.
제가 영상 몇 개 일단 봐봐 하면은 이 영상 보면은 하고 싶어지거든요.
<laughs> 그치.
예.
불 지펴주는 거지.
예. 근데 특히 선배님 영상이 그래요. 보고 있으면은 하고 싶어요, 캠핑.
응.
확실히 그분 영상에 선배님 많이 나오더라고.
둘이 의형제예요.
네. 그분 말하는 것도 웃기기도 하고.
플레이 영상통화 한번 할려?
아, 아니요. 좀, 좀, 그건 좀 부담스럽긴 한데.
<laughs> 자, 플랜이 생각하면서 던져.
던져! <laughs>
<laughs> 여러분들 이번 가을에 대하 좀 어떻게 드셨어요? 너무 나만 먹으려니까 미안하네. 음. 음. 초점이 안 잡힐 정도로 작게 만들었지만 미안해요. 또 가을하면 대하 다음 뭐예요? 대하 친구 전어. 그래서 요거 전어를 칼집을 싹 내서 기름 싹 두른 다음에 어? 싹 그릴에다가 어? 아시죠? 그 세상 맛있는 맛.
어휴.
여러분들 마숑! 민자 사랑해.
예. 아, 저도요.
사, 사, 사. 어. 야, 씨야, 비 내린다, 비 내린다. 이게 물에 젖어 있어가지고 기름 좀 튈 거야.
예.
아, 아까 전에 그 새우 대하했던 소금.
예, 예.
씨야, 미쳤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뭐야? 고양이 왔다.
어, 벌써 맛있는 냄새 나요.
야, 고양이 왔다, 고양이.
음.
뒤에, 뒤에, 뒤에. 어, 아, 잠깐만, 빨리 먹고 싶다. 햇반, 아, 이거 우리 밥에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햇반 하나, 두, 두 개 돌려볼까요?
두 개 돌리자. 지금 막 전어 냄새가 캠핑장에 그냥 온천지에 다 퍼졌어요, 지금. 여기 캠핑장 고양이 있거든요? <laughs> 고양이들 지금 막 난리 났어요, 지금. 미치겠대야, 지금. 하, 근데 나도 미치겠어, 지금. 좋은 게 뭔지 알아?
뭔데요?
약간 요렇게 건져 놓으면 돼.
아, 어. 아, 이렇게 수가 있네요.
<laughs> 어. 자, 마숑!
드숑.
예이! 아, 여러분들, 전어구이 초밥입니다. 전어구이 초밥.
자.
음. 아. 막 근본이야, 전어. 전어 진짜 맛있어. 와. 와. 얘 가시 목에 걸리지도 않아. 보이세요? 장가시 잔뜩 있는 거? 아이고, 아이, 숟가락 떨어졌네. 아이씨. 야, 밥 한 숟갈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이번에 전어머리. 하, 이게 진짜 별미거든요. 싹 요렇게.
어, 수, 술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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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소화제, 소화제. 아, 큰일 날 뻔했어. 아, 이 친구 배운 친구네. 어디 하버드인가?
<laughs> 맛있겠죠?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저는 있는데요?
아, 너무 적죠, 선생님.
아, 일 대일 비율로 했어야 되나?
네, 이렇게 올리셔야지.
어. <laughs> 아, 저 정도 해야 되는군요.
<laughs> 예, 예, 예.
예.
네.
<laughs> 예.
짠.
<laughs>
음. 음. 미쳤다. 음, 맛있어.
아, 근데 진짜 맛있네요, 전어구이.
음. 음.
며느리가 돌아올 만 하네요, 이거.
야, 여러분들 불 기가 막히게 맛있게 됐거든요. 여러분들 캠핑의 꽃은 뭐예요? 고기죠. 어렵지 않은 삼겹살, 목살은 식상하잖아요. 티본 스테이크. 여러분들 스테이크 근본 티본 아시죠? 요거 티본 스테이크를 디바디바 그릴에다가 여기 숯불에다가 그냥 싹. 내가 봤을 때 오늘 이거 잠 못 자요. 이거, 이거 먹고 어떻게 자? 설레가지고 다음 캠핑이 기다려질 것 같은데. 제가 이 해피투게더 화롯대랑 이 디바디바 그릴이 아주 환상의 조합이라는 걸 매번 느껴요. 매번. 진짜 최고의 조합이에요. 불멍하다가 불 좀 꺼졌다, 그냥 고기 굽고 배부르다 싶으면 다시 불멍하고, 약간 그렇게 계속 로테이션으로 약간 하이브리드가. 내 동생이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핏물도 닦아주고 잡내를 또 제거하기 위해서 이대로 바로 싹. 아, 미쳤죠? 근데 인당 한 덩어리, 인당 하나씩은 먹어야죠, 그죠? 캠핑 왔으니까. 사실 우리가 엄청 이것저것 많이 먹었지만 그렇게 많이 먹은 게 아니에요. 왜? 뭐 새우 몇 개, 뭐 전어 몇 마리, 간에 기별도 안 해요. 그래, 고기가 들어가야지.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응? 아, 그냥 비트와 박자를 맞춰주는 거지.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냐, 아까 대하구이 먹었던 천일염. 지렸지. 지렸지. 이러면 뭐 짱 난 거지. 야, 씨. 아웃백이다. 그래서 이렇게. 야, 씨. 야, 아웃백 됐다, 아웃백.
오. <laughs>
<laughs> 어? 아웃백 됐어, 아웃백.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여러분들 이제 기가 막히게 익었어요. 요거를 이제 레스팅 해줄 건데, 제가 레스팅 할 수 있는 다른 뭐 은박지라든지 이런 게 따로 없거든요. 냄비에다가 싹, 싹 넣어놓고 요렇게 오 분, 오 분 뒤에 만나요. 진짜 최고의 스테이크 오늘 맛보여드리겠습니다. 소고기 무조건 레스팅 해야 된다니까. 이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아, 그렇게 자른 거예요?
음, T 모양.
오.
그래서 티본 스테이크야.
아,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음, 음.
아,
어, 스노피크라 그러냐? 그냥 미끄러지 썰리네. 엄청 맛있네.
아, 맛있어요, 진짜.
확실히 나무 밑이라서 밤이슬도 적게 내리고 불도 펴놨으니까 습하지가 않아서 좋아요. 너 T야?
아, 고기 확실히 손맛이야. 음, 맛있어 고기?
아, 너무 맛있어요.
캠핑 어때?
캠핑 진짜 너무 좋고요. 진작에 했었어야 되는데 역시 사람은 자연에서 살아야 돼요. 사람은 자연에서 살아. 저도 처음에는 어, 캠핑이 내가 진짜 이걸 좋아하는구나 하고 새로운 취미가 생긴 줄 알았는데 캠핑 장비를 사는 게 취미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캠핑 장비는 매일 샀는데 이제 세 번째 나왔습니다.
음. <laughs>
앞으로 자주 가려고요.
배부른가벼?
어, 아니요, 저 전혀. 아, 아, 한잔 하실까요?
아, 배부르고 약, 배부르고 졸린가벼? 약간 확 터졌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근데 제가 좀 잠을 못 자긴 했어요.
<laughs> 엔딩에는 좀 매콤한 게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 열라면에다가 만두 좀 넣어가지고 한번 끓여서 오늘의 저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래도 알차게 이것저것 많이 해 먹었어요. <laughs> 대하 먹었지, 전어 구워 먹었지, 티본 스테이크 먹었지, 소세지 삶아 먹었지, 그 다음에 라면까지. 하루에 몇 끼를 먹는 거야? 아, 여기에다가 사골 국물 같은 거 다 하나 들어가면 게임 셋인데, 그치?
맛이 없었어. 아, 예. 아, 근데 지금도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건.
아, 미쳤다.
아,
마숑!
드숑!
확실히 캠핑의 끝은 라면인 것 같아요. 그 라면이 이거 되게 비싼 라면이에요. 여기 지금 티본 스테이크 들어갔죠? 만두 들어갔죠? 새우 머리 들어갔죠? 소세지 들어갔지? 비싼 라면이에요. 이거 한 그릇에 거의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 되는 라면이거든요. 음, 어, 맛있다. 아, 오히려 열라면보다 이것이 나. 좀 더 매콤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섞어 먹었을 때도 괜찮아. 음,
하긴, 러- 열라면 드실 때 항상 뭐 청양고추랑 막 넣어서 드시잖아요. 더 맵게 하려고.
어, 맞아.
이, 이거는 그럴 필요 없죠. 예.
어, 얘는 아예 처음부터 매워. 음. 그리고 이 라면에 들어간 만두 있잖아요. 진짜 맛있어요. 아, 잠깐만, 한 잔 먹어야겠다. 아, 깜빡, 큰일 날 뻔했네.
아, 그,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큰일 날 뻔했어. 아, 아, 큰 실수 할 뻔했어.
아, 예.
음.
반주 다 먹었는데 술도 남아있을 뻔했어요. 진짜 못 참거든요.
이 웍도 하나 사야지, 이제.
어, 필요하죠, 예.
어, 웍 사야 돼. 이제 캠퍼라면 웍은 있어야지. 웍 없는 캠퍼 본 적 있어?
아, 못 본 것 같아요.
어, 웍 사야 돼.
아니, 저는 이거 솔캠 하기에는 너무 큰 것 같아서 안 살려고 했거든요.
야, 이 라면 한 개밖에 안 들어가는 거 뭘 무슨 무슨.
아, 그러니까요. 아, 이게 있어야 돼.
어. 마숑?
최종.
나를 베어도 돼. 날 지나치지 마. 날 보아줘.
정확해요.
이거 높낮이가 지금 맞잖아요. 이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주 다 먹었는데 수주 남아있을 뻔했어. 진짜 못 참거든요. 안주 다 먹었는데 수주 남아있을 뻔했어. 진짜 못 참거든요.
아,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되니까 좀 쌀쌀하더라고요. 좀 일찍 일어났거든요. 오전에 장작으로 불멍 좀만 더 하고 아침에 해장국 끓여 먹고 커피 한 잔 먹고 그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느끼는 건데 여기 캠핑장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숲속에 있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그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제가 요거 클라우드 피칭하고 나서 영상 올렸는데 아웃도어 이사칠에서 디엠이 왔어요. 아마 내년 정도에 매장에서 오프라인 판매를 진행하려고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년 정도면 아마 오프라인에서 직접 볼 수도 있고 또 구매할 수 있게끔 한번 준비 중이라고 하니까는 뭐 제 이름 되면 좀 싸게 주지 않겠어요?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생각 있으신 분들은 금액은 비싸지만 <laughs> 진짜 만족감이 엄청납니다. 진짜 이 색깔이나 피칭 시간이나 이런 게 너무 만족스러워서 생각 있으신 분들은 아웃도어 이사칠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 터, 터, 써, 터, 써. 와, 씨, 미쳤다.
와, 비주얼 진짜 미쳤는데? 해장 바로 되네?
네, 어, 맛있어요.
오징어 실한 거 보이세요? 와, 어떻게 웍 사야겠지?
추루 줄까, 추루? 추루 줄까? 추루? 산책 갈까? 간식? 간식 줄까, 간식? 어. 아이고.
민지야, 너 주전자 있냐?
아니?
주전자도 사야 돼. 여러분들 커피는 보일러 커피. 디자인도 이쁘고 맛도 좋아요.
I can try if you let me. Without lies, I am bleeding. Who am I without stories that aren't mine?
가기 전에 기름칠을 해줘야 됩니다. 구석구석 다 발라줘야 됩니다. 기름을 싹. 아, 여기 캠핑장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숲속에 있어서 시설 같은 게 되게 별로일 것 같잖아요. 개수대도 엄청 크고 깔끔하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 일단 화장실. 화장실 사이트별로 개별 화장실이라는 게 진짜 정말 메리트가 있거든요. 화장실이 최근에 이렇게 했나봐요. 엄청 깨끗해. 우리 집 화장실보다 더 깨끗한 것 같아요. 화장실 깨끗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화장실 진짜 깨끗해요. 어, 여기 캠핑장 되게 만족도가 되게 높은데? 되게 고즈넉하다, 고즈넉해. 충남권 사시는 분들 여기 한번 와보세요.
에, 여러분들, 아, 저희 이제 정리가 다 끝났고 이제 철수까지 다 했어요. 여기 화장실 너무 깨끗해서 좀 싹 씻고 가려고요. 여기 금산에 있는 자연 오토 캠핑장 어, 너무 좋습니다. 저 아마 여기 자주 오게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저 어디 캠핑 갔나 <laughs> 궁금하신 분들 여기 오시면 아마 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캠핑을 이제 처음 접하는 후배하고 캠핑 해봤는데, 아, 저 캠핑 처음 했을 때 약간 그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뭔가 조금 재밌고 좀 옛날로 돌아간 그런 아주 유익한 캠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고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캠핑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I have got him on my mind, but he doesn't know my name, and I'm running out of time. I wish he felt the same, and I'm acting stupid.